네, 안녕하세요. 어, 저 제솔입니다. 어, 오늘은 맵을 해볼 텐데 오늘이 마지막 영상이라 했죠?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위해 특별히 재밌게 해놨습니다. 어, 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음, 일단은 오잉, 일단은 제가 이 맵을 해봤기 때문에 음, 근데 재밌더라고요. 네, 여기는 제 네, 스킨입니다. 어, 지금 원격을 들어가고 있는데 그냥 제 폰은 네, 아예 그냥 죽이지 말자. 네, 죽이지 말자. 그냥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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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제 폰으로 한번 리스폰을 해보겠습니다. 아, 죽었네요. 네, 넌 그냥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알겠냐? 네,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좀 느린 것 같아서 전력 질주 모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력 질주! 후야따! 네, 일단 영상 이 부로 나뉘어지고요. 어, 많은 시청자 영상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 갔다 온다. 예, 형. 호야, 따. 전력 질주를 하면 안 되는데? 실력은 여전히 땅판이네요. 오, 스켈레톤. 너 왜 있냐? 왜 있냐? 니 왜 하냐? 네, 영상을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삼 분밖에 시간이 없어서 지금 네, 그럼 이 부로 하겠습니다.